오랜만에 강의 영상으로 돌아온 쥬그입니다. 오늘은 5tier 카드를 얻을 수 있는 리뷰 작성에 대한 간단한 팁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획득 조건은 모든 유형의 사람들이 리뷰를 작성하면 5tier 카드를 주는 조건입니다. 먼저 유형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과 리뷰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10이라고 그려진 케이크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스파이의 비밀문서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밀문서 확인을 클릭하면 자신이 어느 유형의 게이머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맨 아래로 쭉 스크롤하면 이렇게 누가 내 비밀문서에 리뷰를 작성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리뷰를 달아주신 분들의 댓글을 볼 수가 있는데요. 리뷰를 달 때 주의할 점은 구글 로그인이 아닌 크롬으로 로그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구글로 바로 로그인하면 오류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크롬으로 로그인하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제일 마지막까지 스크롤을 내려 공유하기를 눌러주시고 링크 복사를 눌러준 다음 크롬으로 들어가 붙여넣기 해주시고 로그인 후 계정을 선택해 리뷰를 작성하면 됩니다. 두 번째 팁은 부계정으로 리뷰를 작성하라입니다. 실험 결과 부계정으로 본계정에 리뷰를 남겨도 인정이 됩니다. 또한 계정을 여러 개 돌려가며 타인의 리뷰를 작성해주면 그만큼 나에게 돌아오는 속도도 빠르겠죠? 세 번째 팁은 지금 당장 부계정을 만들어라입니다. 어제 부계를 만들고 5판에 돌려 7레벨에 찍었더니 신규 유저에게 많이 나타나는 경찰형 유저가 나왔습니다. 혹시 부가적인 조건이 필요할까봐 루블로 일반 엽서를 사고 확성기를 사용했습니다. 이 경찰형 게이머 계정을 만드는 데는 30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경찰형 게이머가 흔하긴 하지만 아직 채워지지 않은 분들을 위주로 리뷰를 작성하면 1시간 쿨 타임이 돌 때 더 많은 리뷰를 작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드리는 부탁입니다. 제가 현재 의사, 스파이, 영매, 군인, 성직자, 예언자, 도둑, 간호사, 과학자, 광신도형 유형의 게이머분들께 리뷰를 받아야 하는데 아직 제가 받지 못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리뷰를 작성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 비밀문서는 댓글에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또 한 가지 드리는 부탁이 있습니다. 예언자형 게이머가 정말 희귀하다고 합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예언자형의 예상 조건은 오랫동안 접속하지 않았지만 10주년에 접속하신 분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내가 오랫동안 접속을 안 하긴 했지 하신 분들, 숨겨왔던 나의 마피아 42를 딱 한 번만 꺼내어 유형을 확인해 주시고 예언자형 리뷰를 작성해 주시면 원하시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